한 시간 기도, 성경 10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합시다. 야고보서 2장 1절에서 7절. 영광의 주님에 대한 믿음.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은 더러운 귀신을 따르는 사람들과 분명하게 다르지요. 생각도 다르고 세계관도 다릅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은 더러운 귀신을 따르는 사람과 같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고 따르는 예수님은 영광의 주님이기에 생각과 삶이 고상할 수밖에 없지요. 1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우리가 믿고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는 영광의 주님이시죠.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영광스러운 모습을 드러났을 때 제자들은 황홀하여 쳐다보지도 못하였습니다. 부활하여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지금 교회를 다스리는 예수님은 영광의 주님이시죠. 사도 요한이 영광의 주님을 보고 엎드려진 것처럼 육신으로는 영광의 주님을 감히 볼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영광의 주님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세상 사람들과 분명하게 다른 열매가 있어야 합니다. 영광의 주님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사람을 차별하지 않습니다. 신분과 인종이 달라도 차별하지 않고 빈부의 차이가 있어도 영광의 주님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믿는 자들을 차별하지 않지요. 만일 교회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브랜드 옷을 입고 오는 부자와 남루한 옷을 입고 오는 가난한 사람이 있을 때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좋은 자리에 앉으라고 하면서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에게는 뒤에 앉든지 나가라고 한다면 사람을 차별하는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것이죠. 영광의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교회에서도 차별한다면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는 악한 생각입니다. 영광의 주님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악한 생각으로 차별하지 않습니다. 5절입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들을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 여기는도다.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들을 택하여 믿음에 부요하게 하셨다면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으로 받을 자들입니다. 누가 알겠습니까? 거지 나사로가 낙원에 가서 아브라함의 품에서 행복을 누리고 부자가 음부에 들어가 고통을 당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알았다면 부자가 나사로를 차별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여 믿음에 부요하게 하셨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으로 받을 자들입니다. 차별하지 말아야 됩니다. 가난하지만 믿음이 부요하다면 냉대하지 말고 그들의 믿음을 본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영광스러운 주님에 대한 믿음이 있는 자들이요, 영광의 주님을 따르는 자들입니다. 세상 사람처럼 차별하지 말고 동일한 사랑으로 대하여야 영광의 주님을 믿고 따르는 열매가 나타났다고 할 수 있지요. 부유하든지 가난하든지 차별하지 않고 동일한 사랑으로 섬기는 모든 분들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 무의식적으로 세상 사람들처럼 차별하는 마음이 우리 속에는 없기를 원합니다. 믿음에 부유한 자들을 보면서 안아주고 축복하고 본받고 함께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 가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주여 차별하지 않도록 은혜를 주소서. 둘째, 가슴에 품고 복음을 전할 사람을 만나게 하소서. 찬송은 502장 빛의 사자들이여. 하나님 경외함을 훈련합시다. 잘 되는 길입니다. 아멘.